안녕하세요. 이은미입니다. 평화나무는 가짜뉴스를 뿌리뽑고 한국 사회의 참된 평화를 실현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본 후원 행사는 2020 총선을 맞이하여 선거기간 교회의 불법 부당한 선거 개입을 막고 공명선거에 기여하기 위한 공명선거감시단 운영 후원금 모금을 위해 준비됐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후원 부탁드립니다. 물론 저도 평화나무를 후원합니다. 여러분, 평화나무 제발 도와주세요. <laughs> 도와주실 거죠?